2070년 12월 31일 오늘의 비트코인 뉴스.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경신. 비트코인이 오늘 10만 달러를 돌파하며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올해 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이후 기관 투자자들의 대규모 유입과 시장 신뢰도가 급격히 상승한 결과로 분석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와 시장 변화. SEC 승인 이후 비트코인 현물 ETF의 총운용 자산 7억 달러를 넘어섰으며 주요 금융기관들이 출시한 ETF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록과 피델리티 ETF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시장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2026년 비트코인 반감기 임박. 내년 상반기에 예정된 비트코인의 네 번째 반감기가 다가오며 시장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과거 반감기마다 장기적인 상승 흐름을 보였으며 이번에도 공급 감소와 함께 가격 상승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규제 강화. 한국에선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본격 시행되며 투자자 보호를 위한 법적 기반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금융당국 기존 금융 시스템과 가상자산 간의 연결을 제한하고 있어 시장 활성화에 대한 추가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자 주의사항. 비트코인의 급격한 상승세 속에서도 가격 변동성은 여전히 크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신중한 접근과 철저한 리스크 관리를 병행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활성화가 개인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미칠 긍정적, 부정적 영향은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반감기가 가격 및 채굴 시장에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국내 가상자산 규제 강화가 장기적으로 투자 환경에